로지텍 손절해라.
이렇게.
나는 나 로지텍 절대 안 쓸 거야.
좀 최악의 마우스.
로지텍 꺼져.
저번에 로지텍한테 많이 배웠지. G402부터 시작해서 G603?
602.
아, 47에서 75.
아, 602가 너무 웃긴데?
딱, 확장.
아, 좀 아쉽긴 한데. 실전에 가야 돼. 아니, 지금 왜 이래?
뭐야.
아니, 씨발, 뭔데?
아, X발. 아, X발.
와, 깼노.
어, 깼어? 이지네.
어.
GG.
샤,
야, GG.
이걸 깨노.
오, GG.
오, 쉣!
야, 나이스.
네.
쟤 못 깼는데?
애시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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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레전드. 저걸 깨?
어, 어, 뭐지?
미친. 이을 것 됐다.
와, 나이스.
미쳤네.
저 딱 곡선비행 넘자마자, 아, 깼구나.
이거지.
아, 여기 왜 죽어?
나 순간 그 화공 88%에 멈춰가지고 깜짝 놀랐다.
88Z도 롤.